음. 아 뭐야, 켜졌구나. 안녕. 연습하다가 잠깐 키러 왔습니다. 음, 벌써 십이월이네요. 벌써 십이월 일일. 올 한 해가 거의 끝나간다. 맞아요. 내년에 반 오십. 벌써. 사실 오늘 라이브 킬 생각 없었는데 아, 온 김에 잠깐 하고 싶었습니다. 꼬리 말이 아니라 아, 눈 밑에 멍. 머리 말리다가 부딪혔어요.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화 언제였더라? 오늘 일요일이죠? 아, 돌아오는 주에 단체 라이브 하기로 했으니까.
맞아요. 이십오 년에 스물다섯 살. 시간 진짜 빠르다. 와, 이러다 서른 살 되겠지? 그러다 마흔 살 되고. 완전 쌩얼인데 이거 뭐 라이브 뭐 필터? 필터 있어가지고 그렇게 쌩얼처럼 안 보일 거예요. 맞아, 입술은 립밤 발랐어요. 신기하게 이거는 파랑색. 요즘 핸드크림이랑 립밤 잘 챙겨 바르는 것 같아요. 원래 잘 안 챙겨 바르는데 핸드크림 엄청 터도 요즘은 진짜 완전 갈라질 것 같더라고요. 다음 노래는 프롬 라이브 못 하던데? 당분간 하지 말라는 소식을 접해서 못했어요. <clears throat> 여쭤봤었어서 이유는 모르겠네요. 사람 사이 사람. 맞아요, 흑발했어요. 흑발보다는 흑갈발인데 아마 색이 좀 빠지면 흑갈발? 음, 자연스러운 한 이유는, 톤 다운한 이유는 아, 그냥? <laughs> 그냥 마음이 변했어요. 탈색한 게 좀 아깝긴 한데 어, 사실 저번 활동도 갈색했었으니까. 흑발, 사실 흑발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투블럭? 아, 투블럭은 음, 아, 모르겠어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투블럭은. 머리는 잘랐는데? 머리는 잘랐어요. 지금 눌려서 그렇지. 내일, 아, 글피인가? 글피네. 수요일. 이엔에이 하는 날. 오랜만에 하는 무대. 관전 포인트요? 음, 음, 음. 크리스마스 분위기 아닐까요? 아, 크리스마스 분위기, 연말 분위기? 밥, 아까 먹었어요. 일어나서. 한 시쯤? 붕어빵을 아직 못 먹어봤네. 저녁, 아, 저녁 뭐 먹을까요? 저녁, 딱히 아직 생각 없는데, 아직 배가 안 고프네요. 음, 계란빵, 계란빵 맛있지.
아까는 아까는 라면 먹었어요. 음, 네, 최근에 그 아, 누구지? 택현이 그 연극을 보고 왔는데 제가 연극을 처음 보거든요. 아마 처음 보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진짜 완전 일열에서 봤는데 다들 연기 너무 잘하시고 연극 뭔가 어 이런 재미로 보는구나 싶었어요. 연극 처음 보는 재밌더라고요. Pray for you all the time. Could be by your side. I give you all my love, my seasons. 히터를 틀었는데 찬바람이 나오네. 잘 튼 거 맞나? 좀 걸리나 보다. 아, 난방이에요. 그렇게 찬바람은 아니고 미지근한 바람. 좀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 점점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The key 컴백 스포 아마 그동안 몇 번 했을 텐데, 근데 아마 픽스들이 전혀 모를? 전혀 모를 거예요. 전혀 모를 스포했었어요. 뭐라도 떠야 스포를 좀 살짝 할 수 있는데 아직 안 떠서. 저는 원래 뭐 찍으려고 왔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찍어서 올리려고. 픽스 분들이 좋아할 만한 거? <laughs> 아마 이따, 이따 올라갈 거예요. 아마 찍으면 아마도 이따가? 그래서 잘 한번 찍어보려고요. That's right, that's right. 아무튼 내일 모레 단체 라이브 그때, 그때 또 오겠습니다. 저는 마저 연습하러 가볼게요. 오늘도 진짜 춥던데 꼭 그거 목도리까지 하셔야 돼요. 귀마개랑 장갑까지. 얼어 죽어요. 아무튼 오늘 일요일인데 이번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밥 잘 챙겨 드시고요. 잠 잘 자시고요. 내일 모레 봅시다. 안녕.
안녕.